감사절 주님 전에 나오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 고백함으로 귀한 일 하나님 앞에 봉헌해 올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선포된 하나님 말씀은요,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말씀입니다. 우리 익히 잘 알고 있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감사절로 지키지만 사실은 매일 감사해야 되고요, 날마다 감사해야 되고 순간순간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귀한 찬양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이 시간 박수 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겠습니다. 항상 기뻐해요, 항상 기뻐해요, 항상 기뻐해요. 주님 주신 기쁨 쉬지 말고 기도해요, 쉬지 말고 기도해요, 쉬지 말고 기도해요. 기도는 우리 모두 범사에 감사해요, 범사에 감사해요, 범사에 감사해요. 모든 일 주님 주관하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 항상 기뻐해요, 쉬지 말고 기도해요, 감사해 감사해요. 주님 뜻대로 사. 우리 처음부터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항상 항상 기뻐해요, 항상 기뻐해요, 항상 기뻐해요. 주님 주신 기쁨 쉬지 말고 기도해요, 쉬지 말고 기도해요, 쉬지 말고 기도해요. 기도는 우리 모두 감사해 감사해요, 감사해 감사해요, 감사해 감사해요. 모든 일 주님 주관하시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는 하나씩 하나님의 뜻이 항상 기뻐해요. 쉬지 말고 기도해요. 감사해 감사해요. 주님 뜻대로 주님 뜻대로 삽시다. 주님 뜻대로 삽시다. 주님 뜻대로 삽시다. 주님 뜻대로 삽시다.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목록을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어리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을 누릴세. 생명을 구원한 친구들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어리게 하셨네. 주님의 주님의 깨끗한 보혈 날마다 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어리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예수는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우리 오른손을 들어 경배합니다. 예수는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내 영혼이 은총이고 중한 죄짐 벗고 보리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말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맺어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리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랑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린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족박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랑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날 자유케 하셨네. 내 모든 삶 주 예수께 속했네. 하늘나라 모든 삶의 희망이 내 모든 삶 주 예수께 속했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랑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디나 하늘나라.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감사하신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장래에도 인도하시니 감사하신 하나님, 장래에도 인도하시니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벤에셀. 우리 두 손을 높이 들고 경배합니다.
감사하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베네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베네셀 하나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여기까지 인도하셨습니다. 또한 장래에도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예배 가운데 영광 거두시며 한량없는 은혜와 축복 허락하여 주셔서 오늘 하나님의 자녀요 거룩한 백성임을 친히 나타나며 증거하며 사는 저희 모두 되게 해달라고 우리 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영으로 함께 하시고 능으로 더하시옵소서. 예배 가운데 장중에 임하시며 권능으로 나타나시며 치리하사 오늘 어려운 우리의 심령을, 연약한 지체를 보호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다스려서 회복시켜 주옵소서. 구원의 역사가 이 예배 가운데 나타나게 하시고 축복의 열매